안녕하십니까, 검정입니다. 오늘은 정말 굵직굵직한 뉴스 세 개를 전달 드릴 건데요. 관심 없다고 끄지 마시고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그래야지 또 추후 컨텐츠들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역사적인 경기죠. 정찬성 선수가 한국인 최초의 유에프씨 챔피언이 되고자 현 페더급 챔피언 볼카노프스키를 상대로 타이틀전을 치릅니다. 날짜가 언제죠? No no no. 이 정도는 알아야죠. 사월 십일입니다. 네, 한국 시간으로 사월 십일이고요. 이걸 왜 이렇게 거창하게 또 얘기하냐면 무채색필름 제작진이 그 역사적인 경기를 직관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이 경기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너무 멀어서 직관까지는 못 가겠다. 그런데 그 현장의 분위기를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격팬분들을 위해 저희가 대리만족시켜드리는 직관 컨텐츠 한번 진행해보도록 해보실게요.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어요. 비행기 티켓 다 끊어놨고요. 숙소도 다 잡아놨습니다. 잘만 하면은 유에프씨의 허가를 받아서 공식 기자의 신분으로 가서 기자회견도 참여할 수도 있고 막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지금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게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하고자 하는 요지는 무엇이냐면, 혹시라도 저희 무채색필름 사랑해주시는, 그리고 격투기를 사랑해주시는 광고주님들이 있으시다면 광고 맡겨주십시오. 이거는 그냥 광고를 달라고 그냥 찡찡대는 게 아니라 저희가 광고사 입장에서도 좀 추천을 드리는 게, 정찬성 볼카노프스키 같은 경우는 격투씬에서 가장 이슈가 되는 역사적인 경기인 만큼 저희가 이 직관 컨텐츠를 진행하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영상을 봐주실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에게 효과적으로 노출될 수 있는 정말 좋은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래서 광고주분들 혹은 스폰서분들 여기 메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정말 성심성의껏 자연스럽고 최적의 형태로 광고를 잘 녹여서 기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효과에 대해서 약간 의심하실 수 있는데, 제가 보장은 못 해드려도 여태까지 진행한 저희의 광고 실적들을 보면은 다 하나같이 어마무시하긴 합니다. 자세한 실적을 계약서상 공개해드릴 수는 없겠지만 광고주분들이 하나같이 다 굉장히 흡족해 하셨다. 마치 게이지 챈들러전 본 그런 표정이셨다 다들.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관심 있으시다 그러면 믿고 맡겨주십시오. 좋은 제품에 한해서만 감사하게 광고를 받아서 코좀 vs 볼카 직관 컨텐츠에 광고를 자연스럽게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저희가 이제 미국을 가잖아요. 미국 가면은 거의 일, 이 주 잡고 가야 되는데 그 전에 뭔가 아무 컨텐츠를 안 할 수는 없다. 블랙컴뱃이 흥행한 이후에 많은 분들이 블랙컴뱃 이 탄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재밌는 컨텐츠를 제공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또 기획한 컨텐츠가 있습니다. 블랙컴뱃이 이제 흥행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다음 대회에 참여하고 싶다 뭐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고, 특히 일 회 때 참여하셨던 모든 참가 선수분들은 이 회 대회 때도 뛰시는 걸 원하세요. 그리고 일 회 대회 때 굉장히 팬층이 많이 각자 생겨가지고 계속 스토리라인을 끌고 가는 게 좋겠다 싶어서 제가 볼 때는 블랙컴뱃 이 회 대회를 한 오월에 열 것 같고 삼 회 대회를 유월 달쯤에 열 것 같은데 그때 다 이 첫 번째 때 참가했던 선수분들도 참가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 블랙컴뱃 맨 처음에 뭐로 시작했습니까? 저를 향한 도발 영상들로 시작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도 블랙컴뱃 일 회 때 보면서 그렇게 생각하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다. 아, 나 얘랑 싸워서 이길 것 같은데? 백타 그랬다. 그래서 혹시 그런 생각이 드셨다면, 그리고 자신감 있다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자연스럽게 영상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어떤 영상? 도발 영상. 대신 블랙컴뱃 원 때랑은 다른 게 내가 구체적으로 싸우고 싶은 상대를 지명을 해주세요. 예를 들어서 신종훈하고 싸우고 싶다. 신종훈 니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두 번째 대회 때 나랑 싸워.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호재호 니 정찬성하고 싸워봤는데 꽤 치더라? 나랑, 나랑 싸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싸우고 싶은 상대를 지명을 하셔서 싸우고 싶은 이유랑 자신의 캐릭터랑 뭐 이런 것들을 잘 어필을 해주시면서 도발 영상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꼭 제목에 블랙컴뱃 투 지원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선수 이름 들어가면 더 좋고요. 단 블랙컴뱃 타이틀전을 앞두고 있는 저랑 정동환 관장님은 지명하실 수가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저희는 둘이 붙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 둘이 붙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매물이 나오는 걸로. 음. <laughs> 일반인들도 뭐 상관없으니까 참가 지원 영상만 찍어서 잘 올려주세요. 자, 이제 가장 큰 뉴스인데요. 세 번째 전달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랙컴뱃이 첫 번째 대회 때는 유튜버나 아니면 크리에이터들 위주로 선발을 받았어요. 그래서 흥행을 했는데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블랙컴뱃의 궁극적인 목표는 격투기 대중화 그리고 격투 스포츠 리그 자체의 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인 즉슨 프로파이터들의 시장이 커야 된다. 그리고 그 역할을 블랙컴뱃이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 그 목표에 부합할 수 있도록 판을 짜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블랙컴뱃 대회 때는 프로파이터 경기를 하나 넣으려고 합니다. 프로 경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프로파이터들의 지원을 받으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아까 일전에 말씀드린 두 번째 지원 사항은 프로파이터가 아닌 분들만 지원하실 수 있는 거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세 번째 사항에 관한 거는 무조건 프로파이터들만 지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칠십 킬로그램에서 칠십오 킬로그램 되시는 분들 지원 받고요. 이거는 감량한 몸무게 아닙니다. 평소 체중이 칠십에서 칠십오 킬로그램 나가시는 프로파이터들의 지원을 받고요. 이게 그냥저냥 일반 프로 경기 하나 넣겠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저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국판 맥그리거를 찾아내겠다 라는 그런 목적성을 가지고 이번에 지원을 받는 거기 때문에 맥그리거의 요소들을 다 볼 겁니다. 그래서 세 가지 요소를 볼 겁니다. 경기력, 실력이죠, 실력. 그런데 이거는 그냥 잘하기만 하면 안 되고 화끈해야 됩니다. 그냥 재밌는 경기를 할 수 있느냐. 두 번째는 개성입니다. 사람으로서의 개성 혹은 선수로서의 개성, 매력이죠. 그래서 흥행을 이끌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는가를 볼 거고요. 세 번째는 마이크워크를 볼 겁니다. 말을 잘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기자회견이나 프로모션, 계체량 행사를 할 때 본인의 경기를 보고 싶게끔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프로의 또 덕목은 자신의 경기를 많은 사람들이 보고 싶게끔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수익으로 이어지게 만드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평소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에서 칠십오 킬로그램 되시는 프로파이터 분들은 지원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세 가지 요건을 다 보려면 한두 시간만으로는 절대 판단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이박 삼일 캠프를 꾸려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이 이박 삼일 동안 진행되는 장소나 환경 혹은 프로그램의 룰 같은 거는 극한의 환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양해해 주시고요. 그 정도 환경을 감수할 수 있는 자신 있다 하시는 프로파이터 분들이 지원해 주세요. 왜 극한의 환경이냐? 극한의 환경이 돼야지 사람의 본 모습도 나오고 극적인 상황들이 나오면서 스토리라인도 나오고 이 세 가지 요소들을 더 제대로 제가 캐치를 할 수 있거든요. 물론 진행되는 날짜는 조금 급하긴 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진행할 겁니다. 이박 삼일 동안. 근데 이게 이렇게 진행해도 어, 될 만한 명분 아닌 명분? 어, 자기 합리화를 하자면은 늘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 프로파이터들은. 그래서 준비되어 있는 분들을 또 찾는다는 또 이런 명분이라고 하면은 너무 자기 합리화인가? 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진행할 거고요. 지원하실 분들은 영상으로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블랙컴뱃 프로 오디션이라는 글자를 꼭 제목에 넣어주셔서 지원 영상을 찍어서 올려주세요. 여기서 두 명을 저희가 선별할 건데, 선별되신 프로파이터 두 분은 오월이나 유월에 열리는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역대급 초호화 블록버스터급으로 열리는 블랙컴뱃 대회의 메인 카드로 출전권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원 많이 많이 해주십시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블랙컴뱃 이 회 시작합니다. Who is the King?